최고급 호텔 레스토랑. 클래식 음악이 흐르고 정숙은 우아한 남색 실크 원피스 차림으로 진우와 마주 앉아 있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모든 것을 주고 빈손으로 떠나는 것이 미덕이라고요. 저 역시 그 말을 믿고 제 마지막 숨구멍이었던 집까지 내어주었습니다. 하지만 그 끝에 기다리고 있던 것은 따뜻한 안방이 아닌 차가운 옥탑방이었습니다. 거친 발걸음과 함께 아들과 딸이 들이닥칩니다. 화려하게 차려입은 두 사람은 정숙과 진우의 테이블을 경멸 어린 눈으로 훑습니다.
엄마, 여기 1인당 식사비가 얼마인 줄 알고 앉아있는 거야? 우리가 준 생활비 이런 데다 다 쓰고 있었어? 우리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옆에 계신 분이 그 사기꾼인가? 아저씨, 우리 엄마 꼬셔서 뭐라도 뜯어먹을 게 남은 줄 아나 본데. 우리 엄마 이제 빈털털이에요. 괜한 수고 마시고 당장 일어나시오.
이때 호텔 총지배인이 사색이 되어 달려옵니다. 그는 자식들을 밀쳐내듯 지나쳐 진우 앞에 섭니다.
회장님, 오신 줄 몰랐습니다. 미리 연락 주셨으면 저희가 전용 rooftop을 비워두었을 텐데요.
순간 비아냥거리던 아들과 딸의 입이 떡 벌어집니다. 평생을 바친 자식들에게 이런 모욕을 당하기까지, 그리고 제 인생이 상상도 못한 방향으로 완전히 뒤바뀌기까지 이 모든 건 불과 1년 전 제가 마지막 남은 재산을 처분하던 그날 시작되었습니다. 제 이름은 이정숙입니다. 남편 일찍 여의고 홀로 아들, 딸을 키웠습니다. 남편이 남긴 건 빚뿐이었지만 시장에서 밤낮 없이 일하며 애들만큼은 번듯하게 키워냈습니다. 자식들이 제 인생의 전부였고 유일한 자랑이었으니까요. 아들이 사업을 한다며 손을 벌렸을 때 남편 사망보험금까지 깨서 전부 밀어줬습니다.
어머니, 꼭 성공해서 10배로 갚을게요.
그 한마디가 어찌나 든든하던지요. 딸이 결혼할 땐 남들 해주는 만큼은 해줘야지 싶어서 작은 가게까지 처분해 강남 아파트 전세금을 보태줬습니다. 제 몸 하나 누일 곳은 점점 좁아졌지만 자식들 웃는 얼굴만 보면 배가 불렀습니다. 그렇게 모든 걸 내어주고 나니 수십 년 살아온 작은 아파트 한 채가 전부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들과 딸이 함께 저를 찾아왔더군요.
어머니, 연세도 있으신데 언제까지 그 집 달고 앉아 계실 거예요? 그거 정리해서 저희 주시면 평생 편안하게 모실게요.
맞아요. 엄마 우리 집 방도 하나 비는데 같이 살면서 손주들 재롱도 보시고 얼마나 좋아요.
솔직히 망설여졌습니다. 평생의 추억이 담긴 집을 떠나는 게 쉽진 않았죠. 하지만 자식들이 저렇게까지 말하는데 늙은 부모가 재산 쥐고 있어 뭐 하나 싶었습니다. 평생 외로웠으니 이제라도 자식들 곁에서 오순도순 살고 싶은 마음이 더 컸습니다. 저는 결국 제 이름으로 된 마지막 집을 팔기로 했습니다.
집을 판 돈은 그대로 아들 사업 자금과 딸 아파트 대출 갚는 데 들어갔습니다. 정말로 빈털터리가 된 저는 자식들의 약속만 믿고 작은 짐 가방 하나 들고 아들네 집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 약속은 그냥 말뿐이었습니다. 어머니, 이렇게 갑자기 오시면 어떡해요? 저희도 생활이 있는데.
어머니 오시니까 집이 너무 좁아요. 애들도 불편해하고요.
일주일도 안 돼서 아들과 며느리는 노골적으로 저를 불편해했습니다. 딸의 집은 상황이 더 심했죠.
엄마, 미안한데 사위가 좀 불편해하네. 당분간 작은 월세방이라도 얻어나가 있으면 안 될까? 월세는 우리가 내줄게.
결국 저는 두 자식에게 모두 쫓겨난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들이 구해준 곳은 햇볕도 잘 안 드는 퀴퀴한 옥탑방이었습니다. 처음 몇 달 꼬박꼬박 들어오던 월세도 사업이 어렵다, 애들 학원비가 많이 든다는 핑계와 함께 금방 끊겼습니다. 전화는 받지도 않았고 어쩌다 통화가 되면 돈 얘기부터 꺼내는 제게 짜증부터 냈습니다. 그제야 알았습니다. 자식들에게 마지막 재산까지 탈탈 털리고 버려졌다는 것을요. 지독한 배신감에 며칠을 눈물로 보냈습니다. 이러다 혼자 죽겠구나 싶어 무서웠습니다. 뭐라도 해야겠다 싶어 집 근처 공원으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멍하니 벤치에 앉아 사람들 구경하는 게 유일한 낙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한 남자가 다가와 따뜻한 캔 커피를 건넸습니다. 매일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제가 눈에 띄었나 봅니다. 그는 자신을 박진우라고 소개했습니다. 낡고 해진 점퍼 차림이었지만 눈빛과 미소는 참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매일 공원에서 만나 서로의 아픔을 나누며 친구가 되었습니다. 아내와 사별하고 자식들은 다 외국에 나가 혼자 지낸다는 그의 이야기가 꼭 제 이야기 같아 마음이 아팠습니다. 우리는 서로의 외로움을 채워주는 유일한 존재가 되어갔습니다. 계절이 두 번쯤 바뀌었을까요? 진우 씨가 제게 수줍게 물었습니다.
정숙 씨, 괜찮다면 남은 인생 우리 서로 의지하면서 함께 보내는 건 어떻겠습니까?
그 말을 듣는데 저도 모르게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제 인생에도 다시 봄이 오나 싶었죠. 저는 용기를 내어 자식들에게 재혼 소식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온 건 축복이 아니었습니다. 날카로운 비난이었죠.
미쳤어요, 어머니. 그 나이에 무슨 재혼이에요? 그 남자 딱 보니까 사기꾼이네. 어머니한테 뭐 뜯어낼 거라도 남은 줄 아는 거 아니에요?
자기들이 제 모든 걸 가져가 놓고 이제와 제 사랑을 돈으로 의심하는 자식들의 모습에 기가 막혔습니다. 서러움이 북받쳐 저도 모르게 소리쳤습니다. 너희한테 줄 거 이제 나한테는 땡전 한 푼 없다. 내 인생이야.
이제라도 내 맘대로 살겠다. 더는 너희한테 손 안 벌릴 테니 제발 내 인생에서 좀 빠져. 태어나서 처음으로 자식들에게 모진 말을 내뱉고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리고 진우 씨와 함께 구청으로 가 조용히 혼인신고를 했습니다. 반지도 드레스도 없는 조촐한 시작이었지만 마음만은 세상 누구보다 행복했습니다. 혼인신고를 마친 날 진우 씨가 제 손을 잡고 이제 우리 집으로 갑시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당연히 그가 사는 작은 연립주택을 생각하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몰던 낡은 차는 익숙한 동네를 벗어나 서울에서도 손꼽히는 부촌인 평창동으로 향했습니다. 얼마 후 차는 거대한 철문 앞에서 멈췄고 경비원이 차를 보더니 깍듯하게 경례하며 문을 열었습니다. 제 눈앞에 펼쳐진 건 드라마에서나 보던 정원이 딸린 대저택이었습니다. 어안이 벙벙한 저를 보며 진우 씨가 멋쩍게 웃었습니다.
놀라게 해서 미안해요. 미리 말할 타이밍을 놓쳤네. 여기가 이제 당신 집입니다.
현관문이 열리자 대여섯 명의 사람들이 두 줄로 서서 저희를 향해 고개를 숙였습니다.
회장님, 사모님, 오셨습니까?
저는 그제야 모든 상황을 어렴풋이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박진우, 제 남편은 평생 언론 노출을 극도로 꺼려왔던 자수성가 재벌, 국내 굴지의 물류, IT, 기업, 넥스트 로지스에 숨겨진 회장이었습니다. 아내와 사별한 후 경영에서 물러나 그저 평범한 노인으로 조용히 살고 있었던 거죠. 제 인생은 그날 이후 180도 바뀌었습니다. 춥고 어둡던 옥탑방 대신 따사로운 햇살이 쏟아지는 대저택에서 눈을 떴습니다. 매일 난방비를 걱정하고 끼니를 걱정하던 삶은 온데간데 없었죠. 하지만 저를 정말 행복하게 한 건 돈이나 집이 아니었습니다. 언제나 제 손을 꼭 잡아주고 제 이야기를 귀담아들어주며 이정숙이라는 사람 자체를 존중하고 사랑해주는 남편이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남편과 결혼 대기를 기념하며 그가 소유한 호텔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던 날. 어떻게 알았는지 제 자식들이 그곳까지 찾아온 겁니다.
어머니, 여기서 뭐 하세요? 이런데 올 돈은 있으셨나 봐요? 옆에 계신 분이 그 아저씨, 우리 돈으로 두 분이서 호강하니까 좋으세요?
자식들의 가시 돋친 말에 심장이 쿵 내려앉는 것 같았습니다. 바로 그때 지배인이 달려와 제 남편에게 회장님이라며 깍듯하게 인사했죠. 아들과 딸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갔습니다. 그때까지 묵묵히 듣고만 있던 남편이 입을 열었습니다. 평소의 온화함은 사라진 차갑고 위험 있는 목소리였습니다.
내 아내에게 함부로 굴지 마시오. 당신들이 이 사람에게 어떤 상처를 줬는지 나는 전부 들었소. 두 번 다시 내 아내를 찾아와 돈을 구걸하거나 행패 부릴 생각은 꿈에도 하지 마시오. 여긴 당신들이 올 자리가 아니니 당장 돌아가시오.
아들과 딸은 그제야 상황 파악이 된 듯.
아, 아버님, 그게 아니라 저희는 오해가라며 말을 더듬었습니다.
저는 더 이상 화도 슬픔도 나지 않았습니다. 그냥 모든 게 끝났다는 생각뿐이었죠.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 남편의 팔짱을 끼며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너희는 내 자식이지만 이제 각자의 인생을 살자. 나도 이제야 내 행복을 찾았으니 너희도 너희 인생 똑바로 살거거라. 저희 두 사람은 당황해서 어쩔 줄 모르는 자식들을 뒤로하고 조용히 레스토랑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두 번 다시 자식들을 만나지 않았습니다. 한때는 자식에게 모든 걸 바친 게 부모의 도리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진짜 내 인생, 내 행복을 스스로 찾았을 때 비로소 가장 큰 축복이 찾아오더군요. 평생을 희생해도 얻지 못했던 평온과 행복을 저는 황혼에 만난 귀한 인연 덕분에 알게 되었습니다. 진짜 재산은 통장의 숫자가 아니라 서로를 아끼고 보듬어주는 따뜻한 마음이라는 것을요. 오늘 이야기에 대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